안녕하세요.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.
귀마대 귀마대국 귀마 찾기 열어두겠습니다. 마진출하고 쇼츠로 가라고요. 일단 명파가 있습니다. 아이 부끄럽다. 일단 장군 불러가지고 상당하도록 할게요. 삐뚤곡을 하시네? 나 중포로 공격을 해볼게요. 졸 띄워서. 아, 이 난감하다. 졌는 게 문제가 아니고 좀 난감하네요. 옆으로 넘겨가지고 이제 중포로 공략을 하겠습니다. 대처를 하셨는데 찾기를 확보할게요. 일단은 포를 달라고 했기 때문에 사를 달라고 해볼게요. 이거 먹으면 사 먹는 수도 있기 때문에 상진출 해주고 졸병 밀고 오시려고 하시는 거죠. 차가 육선 잡겠습니다. 먹으면 뭐 마가 먹고 나가는 수도 둘 수가 있기 때문에. 자, 이것도 영상으로 좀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, 먹으면은 상이 먼저 뜰 수도 있죠. 마가 먹고 나가서 마가 여기 뜰 수도 있고요. 마가 먹고 나갈게요. 그 다음에 마가 떠가지고 뭐 포로 날라갈 수도 있고, 상 준다는 건데 마가 이제 이렇게 빠져서 지켜도 되고요. 아니면 마가 떠가지고 포를 노려도 되고요. 고민되네. 마가 이렇게 뜨는 수도 둘 수 있습니다. 일단 마포대까지 할까요? 일단 포 달라고 가보자. 이거 주고 상으로 뭐 여길 쳐도 됩니다. 여길 치고 먹었을 때 마장을 불러도 되고, 저렇게 두시면은 여기를 먼저 칠게요. 여기를 쳐가지고 차를 먼저 갑시다. 먹으면 마장군에 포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차를 먼저 걸어볼게요. 그러면은 지금은 상 잡으러 갑시다. 먹으면 상 먹고 마장. 포를 넘겨가지고 빨리 여기 넘는 수가 좋은데, 일단 먹으면서 포가 사타, 사타는 것도 있고요. 이거 먹으면은 먹어도 되고, 차가 여기로 못 오죠. 상길이니까. 일단 먹어주고, 일단 포 넘겨가지고 빨리 넘어오면은 굉장히 위험해질 것 같거든요. 지금 마가 병 때린 거 있으니까 응수하셔야 되고. 어, 마가 나오셨네. 이거 달라고 뭐 어떻게 하려고 하시지? 마 죽는데. 잠깐 볼게요. 이렇게 오신다는 건가? 그럼 마가 이게 때리고. 일단은 졸 당겨서 차를 쫓읍시다. 당장은 여기 마장은 여기 천공하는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이거는 죽었네요. 그죠? 마장 부르면은 천공할 때 이거 먹을 수 있네. 일단은 장군 부르자.
청구해야죠. 포사타도 둘 수 있긴 하네. 포사타하고 먹으면 장고 부르고 하는 것도 둘 수가 있네. 마작을 한번 더 불러가지고 둘 수도 있고요. 마작 한번 더 부르면 공이 내려간다. 일단은 장골이니까 여기도 때립시다. 강공을 두자. 이러면 이 마장이 됐죠. 자, 좋습니다. 여기서 이게 때렸을 때 이렇게 두셨어야 되는 것 같은데. 그래야 외통이 방패되는 것 같은데. 먹으면 아무래도 지, 지, 지는 형태라 가지고 먹으면 이장홀이 지니까 못 내려가니까 요렇게 뒀어야 되는 것 같네요. 그죠? 기마디 기마디 같이 찾기 확보해보고요. 요번에 정형도 볼까요? 마진출해서 정형포진도 봅시다. 면포까지 놔주고 변형포진 두셨네. 후수니까 귀마. 변으로 합병하고 한번 볼까요? 아니다. 자, 그 수보다 정석으로 두겠습니다. 빨리 뽑아 올려볼게요. 공적인 선택을 해볼게요. 안궁 갖추겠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, 저도 뭐 안궁 갖추면서 두겠습니다. 보는 게서 뭐 대차 붙이고. 어잉? 이 뭐지? 상으로 뭐 양트 치겠다 이런 건가? 어차피 대차할 건데. 포 있어가지고. 어차피 대차할 건데 그게 의미가 없죠. 먹으면 뭔 수를 둔다는 거지. 띄운다는 건가? 뭐 마가 빠지면 되니까 별 수가 없거든요. 말을 이렇게 빼버려도 돼가지고 의미 없는 수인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. 마 빼주고 차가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뭐 퍼달라고 한다는 건가? 변으로 돌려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. 포 넘겨주고 일단은 때리겠습니다. 장골이니까 먹고 난데 먹었을 때 차가 포 달라고 하고 포 넘기고 이렇게 둬도 되거든요. 일단 칩시다. 차 죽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안 먹을 수가. 그 다음에 이렇게 달라고 하면 포 이렇게 넘겠죠. 그때 뭐 내 포 넘기면 되니까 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포를 죽이질 않으실 거고 포를 이렇게 넘겨야 되죠. 포를 뭐 넘겨주면 되니까 공 한번 내려주고 뭐 별 수가 없죠. 일단 이쪽으로 살을 받아가지고 안전된 형태로 두는 게 좀 좋지 않나 싶고, 이제 포가 넘어서 차 걸겠다 뭐 그런 얘기신 것 같고, 안전된 형태로 두고 빠져볼게요. 차 걸렸으니까 또 침투하겠다 이런 얘기죠. 조를 띄웠네. 일단 마달라 갑시다. 변으로 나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막아 나가죠. 김을 좀 전지 배치하는 게 좋을 것 같고. 이상한 수를 자꾸 두시네. 넘기 자꾸 물려고. 포로 받으면 되는데 뭔가 자꾸 액션을 취하려고 하시네. 이게 상대가 뭐 제대로 두면은 본인이 손실 보는 수는 두면 안 됩니다. 이 포가 좀 갈 데도 없죠. 뭐 장구 불러서 넘어갈 수는 있는데 형태 자체가 이런 거는 두면 안 됩니다. 이적수 같은 거는 두면 안 되죠. 영양가 없는 공격은 오히려 스스로 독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두시면 안 됩니다. 뭐 별 수 없고 이거 뭐 상 나가면 상 누르겠다 이런 것 같은데 보내겨주고 뭐 교환을 붙여도 되니까요. 바꿔먹자고. 장구부는 포로 받아도 됩니다. 양포 있어가지고 뭐 괴롭히겠다 이런 건가? 포장 모르면은 뭐 상에 나가서 죽여도 되고요. 그닥 큰 수는 없거든요. 하다못해 이거 죽여도 뭐 지는 형태가 아니라서 저도 뭔가 좀 공격을 좀 가봐야 되겠네. 일단 당겨올게요. 포를 이렇게 막아도 되죠. 상을 죽일까요? 상 하나 잡고 싶어서 이런 걸 주시는 건가? 상 죽인다고 하는데 별수가 있을까? 안 먹으면 도망가고 먹으면 먹어가지고 나중에 졸 밀고 올라가는 그런 공격도 생각해 봅시다. 이쪽 상대에 졸이 없으니까 뭐라 이렇게 둘게요. 포가 넘겨 뭐 장고 때리고 그런 거 좀 조심하면 되고요. 포가 여기 뭐 귀 장고 부르면서 포가 차 때리는 수 그런 거만 제가 조심하면 되거든요. 또 합병해 줍시다. 뭐 큰 수는 없어가지고 이거는 공 못 내리게 해야죠. 여기 장고 부르고 공 내려가니까 그냥 공을 못 내리게 여기 갈게요. 안궁을 못 하게끔 해야죠. 상대 안궁을. 장구 부르면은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안궁이 되니까 이런 거는 안궁 못 하게 해줘야 됩니다. 상으로 양서 치려고 뭐 이런 거 뭐 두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양도 맞기 싫으니까 방비해 줍시다. 포를 뭐 넘기고 그러기도 좀 무섭고.
뭐 중앙을 모아주면 되니까요. 포로 치겠다는 거니까. 그러니까 포 넘기고 공 돌리고 좀 해야 되겠다. 자, 포 넘길게요. 뭐 공 돌려버립시다. 뭔가 뭐 공격을 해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먹으면은 뭔 수가 있나? 그러니까 바로 때려버리시네. 이야, 무서운 분인데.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도망갈게요. 걸렸으니까. 야, 이걸 좀 아깝지 않나? 상사타 이런 거 노리시는 것 같고. 포 때릴 수도 좀 있네요. 아니, 사 때릴 수도 좀 있고. 좋진 않네. 자, 포를 넘겨줘야 되는데 포는 뭐 죽일 수는 없으니까. 산 하나 주더라도. 먹으면 뭐 맞 때리고 그런 거 있나요? 일단 뭐 이거 먹을 수 없을 것 같고요. 결국 뭐 점수는 좀 동일하네요. 마로 졸치고 상으로 사 먹었으니까. 합병을 좀 해놓고 탄탄하게 둡시다. 합조 내놓으면 될 것 같고. 기물이 좀 나가기도 해야 될 것 같은데. 상장 부르고 싶나 본데요. 아이고, 이게 상장 부르면 마가 죽는 수가 있구나. 아, 조를 이렇게 쓸면 이거 때리네. 지금은 뭐가 하나 죽은 것 같은데요. 아, 이 조를 안 당겼으면 조를 요렇게 쓸어가지고 좀 방비를 하든가 했으면 된 것 같은데, 이 마가 좀 죽는 부분 같네요.
남았습니다.
보는 김에 상장 부르고 공 돌리면 이거 먹겠네. 줘야 되겠네요. 방법이 없다. 공 돌려주고 이거 뭐 줘야 되겠네요. 일단 뭐 먹고 둡시다. 마 먹기는 그렇고. 일단 뭐 장고 부르고 이런 것도 싫으니까 사 한번 받아주고. 아, 이 점수가 지고 있네. 야, 이거 먹고 싶은데. 먹으면 뭔 수 있나? 먹을게요. 공 돌리면 되는데. 왜 포를 죽였을까? 화나셨나? 이게 뭐 밀면은 공중포 가도 돼가지고 마가 차를 걸어봅시다.
뛰어나갈게요. 뭐 이렇게 달라고 온다는 것 같은데 일단 장군이죠. 마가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것도 선수인 게 장군 부르면은 외통 나오기 때문에 일단 장군의 마장 부르고 가는 게 낫겠다. 장군 불러주고 공을 내릴 수밖에 없죠. 마장 불러주고 장군 부르면 공 내릴 때 옆구리 장군 외통이네요. 그죠? 올라갈 수밖에 없고. 잘 뒀습니다. 마지막에 그래도 연장군에 마가 떠서 마장 부르는 수를 좀 못 보셔가지고 연장군에 끝나는 수가 나왔네요. 잘 두시다가 들어가는 장군 수를 못 보셨네요. 돌단계에서 포를 걸었는데 절대수가 장군이니까 장군 불러놓고 응수를 하나. 공을 못 내리니까 이제 차를 받을 수밖에 없고 장군 연장군에 외통수 나오는 형태네요. 그죠? 내릴 수밖에 없고 마장 올라갈 수밖에, 아, 못 올라가니까 옆으로 돌 수밖에 없고 예, 이렇게 외통으로 끝납니다. 잘 놓습니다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